그런데 북한 유학생들의 탈북 러쉬가 이전에도 한 번 있었다고요?
이제 89년도부터 이제 82년도까지 이제 그 2년 동안에 11명의 이제 북한 유학생이 이제 탈출을 하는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우리 여자 썬킴 현모님.
아, 네.
<laughs> 그 북한 유학생 탈북 러쉬가 있었던 1989년도에 혹시 어떤 역사적 사건이 있었는지 기억나세요?
올림픽이 88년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 서울올림픽?
그렇지.
네.
그렇지.
그 다음에
그때 이제 동구권에서 민주화 바람이 불면서
그 중에서 가장 그 계기가 됐던 사건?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죠.
그렇죠.
빙고. 역시 여자 썬킴이야.
아, 그게 89년도야?
네?
89년도에?
89년도예요. 이게 이제 그 베를린 장벽이 89년도에 정말 얼떨결에 갑자기 붕괴가 된 거예요.
10년에 통일되고.
그렇죠.
통독이 된 게 아니라 그 당시만 하더라도 베를린이 동베를린, 서베를린에 갈려졌던 상황이지 않습니까? 거기 있던 장벽이 얼떨결에 무너졌어요. 아직까지는 이제 독일이 통일이 안 된 상태였어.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기폭제가 돼가지고 일단 헝가리가 갑자기 공산 정권이 무너져 버려요.
아.
헝가리가 무너지고 90년도에 독일이 통일돼 버립니다. 그리고 소련이 붕괴가 돼요. 소련이 역사 속으로 사라져 버리고 또 92년도엔 또 중화인민공화국과 우리가 중공이라고 불렀던 중화인민공화국과 대한민국이 수교를 해버려요.
노태우. 맞아요.
이거를 북한 내부에 있던 사람들은 어떻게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밖에서 이거 모든 걸 바라보고 있었던 북한 유학생은 아, 침몰하는 배에 내가 있으면 안 돼.
네.
내가 살기 위해서라도 난 탈출을 해야 돼요. 그런 상황이 그 당시 89년도 80.
진 교수님, 독일에 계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베를린 장벽 무너지고 5년 후에 갔습니다.
아.
근데 내가 갔을 때 유학생들이 그 당시에 무너질 당시에 있었던 그 유학생들이 아직도 있었던 상시.
우와.
그래가지고 근데 그 당시 지금 기억나는 게 그 전에 이제 사회주의가 70년대까지 잘 나갔어요. 80년대부터 완전히 망조가 됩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싶으니까 고르바초프라는 사람이 피리스트로이카라 그래서 완전히 개방 정책을 펴기 시작해요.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동구권 사람들을 자극을 한 거죠. 그래서 라이프치히라는 저 베를린 근처에서 한 2시간 떨어진 도시가 있는데 거기 주민들이 이제 예배 끝나고 아침 일요일 날 예배 보고 나와가지고 데모를 합니다.
네, 네. 맞아. 촛불 시위.
여행자예요. 여행자유. 이걸 막 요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요구가 계속 올라오고 그 시위가 막 갑자기 전국에서 100만이 시위를 해.
아, 그랬어. 맞아, 맞아.
일요시.
그러니까 이제 동독 정권에서 막 굉장히 당황을 했거든.
네.
그래서 이제 무마한답시고 여행법을 개정을 합니다. 여행법 개정안인데 사실 개정안을 딱 읽어보고 하나도 개정된 건 없거든요. 그냥 여권 발급 절차를 조금 간편하겠다, 요 정도인데 그 당시에 귄터 샤보우스키라는 대변인이
네.
음.
있었습니다. 얘한테 딱 이렇게 줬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쭉 본 거예요. 다 보지도 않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매일 하는 그 언론 브리핑이 있거든요. 언론 브리핑을 하다가 사람들이 이제 뭐 여행 자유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랬더니
Also Privatreisen nach dem Ausland können ohne Vorliegen von Voraussetzungen, Reiseanlässe und Verwandtschaftsverhältnisse beantragt werden. Die Genehmigungen werden kurzfristig erteilt.
언제부터요? 근데 얘가 안 읽어봤거든. 그랬더니
Das tritt nach meiner Kenntnis ist das sofort. Unverzüglich.
Right now.
지체 없이 이런 겁니다.
우와.
얘는 모르고 얘기를 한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독일어로 맞아.
그러니까 갑자기 그 ZDF라고 하는 독일 국영방송이 있거든요. 이걸 딱 보고 이게 웬일이야. 그래서 때린 겁니다. 그다음에 ARD라고 또 있습니다. 방송이 큰 방이에요.
응, 알았어.
거기서 같이 때렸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서독에서 또 방송을 했는데 동독 사람들이 다 서독 TV만 보고
다 받아 적은 거구나.
다 서독 TV 봐요.
있었거든. 그러니까 동독 사람들이 딱 보니까 이거 뭐야?
재미있으니까.
와.
뭐 다 그 국경으로 다 간 겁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건너가겠다고 했더니 경비대들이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니까 무슨 소리냐, 정부에서 발표했는데.
맞아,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경비애들이 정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막 상부에도 전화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하는데 상부에서도 겁먹은 거예요. 대답을 못해.
응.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희대로 몰고 그냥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냥 문을 열고 나가.
넘어가 버리고 그다음에 이제 문제는 뭐냐, 동독 정부에서 이걸 어떻게 수습하냐 하는데 이제 와서 그게 실수였다라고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수습이 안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통 큰 모습을 보여주자. 그래서 맞다, 그게 정부 입장이다.
응.
<laughs> 이렇게 됐고.
저도 들은 얘기가 그때 이제 유학 중이었던 분 중에 한 분이 김정훈 교수님이라고 문화심리학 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아르바이트로 했던 게 동독에서 이렇게 뭐 넘어왔다 이렇게 잡히고 이러면 약간 수용소 같은데 이제 잠깐 대기시키는 데가 있대요.
심리학자.
거기서 이제 수의 비슷한 걸 하시고 계셨는데 경비를 하고 계신데 갑자기 동독 사람들이 수백 명, 수천 명이 몰려오더니 문 열으라고.
경비를 봤어요.
어머.
이게 뭐냐? 그랬더니 너 우리 지금 동독하고 지금 다 여행 자유돼서 이거 지금 이
열련.
통일된다.
사람들 이제 죄 없다 문 열어라. 그래서 아니 근데 책임이 있으시잖아요 라고 했더니 아니 유학생이 거기서 남의 나라 때문에 죽을 일 있나? 그 열쇠 주고 바로 가셨대요. <laughs> 그러면서 그냥 그 대변인의 말실수 하나가 삽시간에 나라의 어떤 통일이 이루어지는 계기가 됐어요.
응.
그때 당시에 이 일련의 사건과 베를린 장벽 붕괴까지 그리고 나서 체코, 폴란드, 동독에 나가 있던 유학생들이 연달아 탈북을 해요. 이 소식을 들은 김정일이 정말로 극대노를 하면서 내렸던 지령이 유학생들 다 잡아들여. 그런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오히려 김정일의 지령이 있고 나서 러시아에 있던 유학생들이 탈북을 하고 동구권 전체의 11명이 2년에 걸쳐서 탈북하는 결과로 이게 이어지는 거예요.
야, 11명이면 그 당시 엄청난 걸 거예요.
엄청난 거죠.
예.
보세요.
도미노네.
다른 건 아버지와 아들 시간 차이밖에 없어요.
그러네요.
30년을 두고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잖아요. 30년 전 김정일이 했던 똑같은 지령을 30년이 지난 아들 김정은이 지금 내리고 있는 거죠.